드립 커피 아이가?
옛날에 음료수도 있었는데 팬더.
지, 진짜?
응, 있었어.
내 시대가 아닌가 보네.
아니다, 형 시대다. 그 뿌요 뿌요 그 시대 절 아이가.
어, 그건 안다.
그래.
뿌요뿌요는 안다.
육아파트 하나 오네?
다 뛴데 오지.
한 팀, 한 팀밖에 없는데 저 뒤에 있는 애들은 뭐지?
내 밑에도 한 팀이.
같은 팀 아니야?
삼 아파트 간다. 삼 아파트 둘.
쫄보 하나 있네, 쫄보 하나.
우리 근처 안 내렸는데.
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
네, 반대 삼 아파트 둘.
있다 없다.
떨어지네.
아, 통화이 안 걸리네. <laughs> 웃기네. 에미사고 들고 가면 되나?
아는,
안 되나?
아는,
가는, 가는.
링가는.
링가드 아이가.
<laughs> 열쇠 먹었다.
링가 링가
아, 또 언제적 링가고.
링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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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.
그거 제목 아나?
몰라? <laughs> 제목도 있나?
<laughs> 그런 거 제목 잘 모른다, 이거. 그 링- 링가드 응원가, 이거.
응원가라고?
<laughs>
에이, 구라칠래.
아니.
잘 속네.
리액션 해줘야 형이요.
아,
<laughs> 좋아하지.
다른, 다른 리액션 안 되나?
다른 리액션 무슨 리액션?
다른, 다른 리액션 안 되나? 별풍 리액션 안 되나?
아, 그건 다른 방송 가서 보고.
<laughs> 방송 켜서 볼게.
형 팬층 있다 해가 빨리 켜주라.
아, 항암이 그런 거 잘 모르는데.
아미 요즘 조용하네.
좀 안 보이던데. 일고 했나?
켜달라고 안 하네.
일고 했나 본데.
육 개월 남아?
그죠?
저,
여기 줘라.
앞에 가면 나오겠지.
안 나온다.
아, 나옴, 나옴. 나올걸.
무한 신뢰인데 이거.
무실?
무신사?
아, 좋지. 쿠폰 없나?
<laughs> 그 쿠폰 없으니 사면 손해다, 얘가.
무신사 비싸지 않?
아니다. 쿠폰 받으면 싸다.
쿠폰 받아야 싼가요?
<laughs> 어.
쿠폰 필수.
쿠폰 없으면 좀 섭섭하다.
육백 받아가라 빨리.
뭐 벌써 여기 먹었네, 누가?
여기 버릴게.
육백, 나 먹,
링가 동자.
그
비밀세.
어, 여기서 누가 먹었네, 벌써? 왜 이렇게 빠르노, 밤이.
왜 제가 또 먹었습니다.
아,
지소 남아?
야,
지소. 육백 하나 더 나오면 돼. 필요한 사람.
여기 한 명 떨어졌다.
나, 나, 나.
오케이 오케이. 들고 있을게.
요 집 이 층.
아트?
네.
작업 칠까?
아, 이
이쪽 배를
그 구파트 쪽에도 내렸는데. 베리레이스.
걔들은 좀 조용하네.
어, 차 탄다.
차,
걔들이 똑같은 것 같다.
새끼 차 빼간다.
층에서 째고 있네.
보정이 빼갔네. 돌았네.
핑 찍어 놓은 거 뭐야? 육백원.
아니? 이렇게 내가 들고 있어.
어,
뭘까요?
어, 포켓몬.
포켓몬 아이가?
쉽게 육백.
포켓몬.
스캔몬. 지소 줄까? 이제야.
이소가 뭔데?
디엠알 소음기.
디엠알 쏘.
어,
나 보정기 남아.
필요? 내 차 빼갔는데. 건방진 놈들.
앞에 차 없음. 달려야 돼.
달리기 전무이씨.
지금부터 달리기 시작해야 돼. 앞쪽으로는 안 내렸나?
수영아, 그것도 보정기. 떨가도.
쪽에는 없을걸? 쟤네들이랑 얘네들밖에 못 봤다.
얘네 쫄보라서 싸움 안 하고.
응. 저 살리네. 끝났나 보네.
소형기 버림. 앞쪽 차고하러 가야겠다.
난 가고 있는데.
다, 다 들고 간 거야, 이거.
에이,
유청솔 뭐야, 울지?
여기 차 있는 것 같은데. 아닌가, 잘못 봤나? 빨간 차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.
다시야?
아닌가, 잘못 봤나? 잘못 본 듯.
왜 잘못 보는데?
<clears throat> 어? 감조끼?
이쪽 그거 있다. 오토바이는 있다.
짧게 필요 없지?
응.
수야, 그 고젠 빼온나? 아, 내가 빼올게. 탈래?
아이, 고집 배웠나?
오토바이 끌고 와.
갔다 온나?
유후!
아, 우리 친구 한 명 잃었다.
우! 오토바이 꿀잼이지.
뭐고, 삼촌끼인데 왜 말을 안 해?
써있잖아. 어, 내가 먹었는데 안 먹었었네.
<laughs>
이, 이, 이거 맞나? 어, 싸우는데?
뭐야, 싸, 싸운다.
이십삼 번, 칠 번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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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십삼 번, 칠 번. 어, 또 잡, 아, 확킬이구나. 차 넣을게요. 차 넣을게, 차.
능선으로 들어가.
아니다, 차 그냥 여기 둘게.
안 보인다. 보이나?
여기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어디서?
우리.
나무, 이 번 나무 뒤.
아씨, 안 보인다, 여기서.
어? 뭐야, 이거. 왜 이리 아파? 어, 바퀴 터지는데?
안 돼.
아, 저거를 못 죽이는 게 실화인가?
아, 안 맞나? 한 개도 안 맞네.
와, 개못 쏘네.
남인데.
너 밖에 터진 거 아이가?
음, 바퀴 하나 터졌어. 수리키트 없나?
전당 한 바퀴
그니까 있어도 밖에 안 되잖아.
저 오토바이 있다.
갈 수 있다.
고젠 쪽에 오토바이 버려도. 아, 이거 쿠페 있다. 오른쪽 강 건넜어. 차고지 한번 가봐야겠다. 차고에 차 있나? 차 있다, 차 있다. 차고에 다시 있다. 경박사. 지금 경박사 뜨네, 이거.
오호이! 건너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 애들 만날 것 같긴 한데.
만날 수 없어.
오호, 카드값 좋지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
카드 뭐라고?
카드가?
카드깡.
카드.
<laughs> 카드깡 알지? <laughs> 카드깡 칠.
왜 카드값 아이가? <laughs>
어.
어?
어.
어?
우리 차.
아이, 뒤에 보젠, 뒤에 보젠.
오케이.
이럴 때만 명중률이 좋네.
자동이네. 자동이. 아, 없는?
앞에 차, 앞에 차, 앞에 차. 나 안 내민디.
아.
다 쏘면 말.
아, 싸, 싸, 싸. 그 다음 니가 말해. 그 다음 니가 말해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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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뭐야? 아, 차 뭐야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뒤질 뻔.
아니, 차,
죽었는데, 저.
우리 차 도망간다, 우리 차 도망간다,
차,
내가, 내가 챙길게.
우리 차 도망간다.
차 왜 죽었어요?
그리고 방금 자해공갈 봤어. 내리자마자 차가 쳤어.
차, 차가 쳤어, 나를.
<laughs>
와,
<laughs> 좀 친해요.
실화야? 아니,
<laughs> 역시 개그 캐릭터. <laughs>
<laughs> 아니, 차가 갑자기 굴러와서.
아이, 감. 통, 동댕이 통 치니까 존나 다 자빠지던데.
한 번 더! <laughs> 한 번 더. 한 번 더 안 하네.
<laughs>
<laughs>
짤파밍 했는데 바로 상가방.
아, 쟤들.
맛있겠네. 아이씨, 개그. 일로 가면 뒤질 것 같은데.
아니다, 아니다.
이길 수 있잖아, 이길 수 있잖아.
피 한 번 안 튀기던데. <laughs> 아까 차 쏘는데, 우리 팀.
한 번을 안 끼더라.
<laughs> 내 에임에 와서 진짜 두드려 맞던데.
근데 막은 게 아니라 나 차에 두 번 부딪힘.
<laughs> 트리플 킬.
나는, 나는 누가 차에, 차에 치여서 죽는 걸 직관을 해버려.
나 왜 죽노? 좆됐다, 좆됐다.
아래다요.
이름? 어, 비밀 열쇠 있다.
있다, 여기.
비밀 열쇠 있는데?
아, 한 가방 있다.
나이스. 비밀 열쇠 있다, 수연아.
이거 갈 데 없다.
이렇게밖에 없네.
빡세네. 못 먹겠네. 차에 넣어둠.
이번 핑에서 방금 그거 소리 났는데, 총소리는 났는데, 에미사.
배그도 에이펙스처럼 미니맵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.
돌아가는 뭐 소리지?
내 위치에 맞춰 미니맵 돌아가는 거 있다.
응?
아, 아, 아.
어, 여기 생각보다 엄청 깊었네.
핵 맞은 느낌인데.
분산소 옹달샘 아이가.
어, 여기 안 보임?
아이가 액자가.
<laughs>
<laughs> 액자가.
너무한지
<laughs>
안경 쓰고 해야겠는데요.
아니
하고 있는 거 아니지, 안경 쓰고.
사람 아니다 아니 안 썼다.
어, 일 번에 없나? 문도 닫혀 있.
없으면 개꿀 아니야?
가자.
있을 것 같은데.
일단 선발대고, 선발대고.
그 위에 집 있을 것 같은데. 저 맨날 핫조인데. 내, 내, 내가 같이, 아까. 세 시간, 세 시.
어디 왔어요?
싸우는 소리는 들리는데.
음, 싱글이야. 있을 리가 없는데, 이지. 쫄보들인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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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위에 있다. 위에 있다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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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삼 번. 삼 번.
와, 세게 맞.
언덕에 있다는 거지?
어.
어, 어. 나무 뒤.
돌, 돌.
나 간다.
여기.
사 번.
나이스.
나무 뒤 기절.
사 번 뒤.
하나 더야?
아니, 삼, 세 명이야.
좀만 총 쏴줘.
여기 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 기절, 하나 더 기절.
알았어.
나무. 돌 뒤 하나 더.
어, 딴 데 쏜다, 씨발. 아래 뒤에 쏘는데? 진짜 뒤에 쏜다, 뒤에서. 옆, 역각, 역각. 역각에 쏜다.
하나 기절.
이제, 이제 사 번 쪽에 쏜다. 야, 거의, 그럼 다 기절인데, 이제. 밀, 밀어야겠는데?
열로, 요 뒤쪽.
포 없나, 포.
네, 저 포격.
열심히 던졌는데 모르겠다.
나 붙는 중. 밀러 가는 중. 있다. 일 번.
하나 기절.
하나 더 그쪽에 있을 거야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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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나이스.
뭐야, 폰 뭐야?
떨구고 죽는 갑다.
구상 챙겨야겠다.
아, 잠깐만.
음료수하고, 폭하고.
야, 구상 좀 챙겨. 너네 구상 하나도 없다.
이거 와서 먹어. 많아, 많아.
옆에서 쏘는데? 가다 죽겠는데 맞아서.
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.
차 소리, 차 소리, 차 소리.
물자 챙겨야 돼. 구상 또 있네, 이거. 아, 수지가 없나?
차 올라오는 거 아니야? 차 올라오는 거 아니야? 소리?
어. 아니, 간 보고 있는 소린데, 이거. 어, 요쯤에 세웠다. 연막, 어, 연막인데, 오른쪽 메인 도로 쪽에. 뒤에 있다. 차 온다, 이거.
빠졌다, 빠졌다.
뒤쪽에서 차 있는데? 뒤에 우리 집 아까 잘, 대가리 잘못 보였나? 담벼락. 조심. 우리 조금 더 가야 돼, 이거. 차 있나?
어.
자, 이거.
차 이거 다시 하는 데 있던데. 우리 집 쪽 조심. 아, 삼 번 쪽 있었거든.
구더기.
앞에 우리 그 자리 먹으러 가야 된다, 이거.
여기.
어디 갔노, 차.
야, 차고 차 들고 갈게.
차고집 쪽에 사운드 들려요.
와, 이 차 불 타지겠는데?
아, 요 뒤에, 요 능선.
이게 수리 한번 하자.
하나 기절.
진짜. 수리해야겠다, 다시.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다시 수리하고 갈게. 그냥 어디 먹을 데 있나, 앞에?
아니, 아니.
여기 사람 있, 사람 있더라. 아까 하나 봐, 봤는데?
차 고쳤다.
이거 여기로 가야 되나?
오른쪽으로? 오른쪽에 연막 까고 있던데.
아니, 아니, 집, 아래 집, 아래 집.
아래, 나 밑으로 가보. 앞에 없나? 집에?
어, 안 보여.
일 번?
어, 바로 앞에 이,
잘못 봤나?
일 번 붙일게.
여기.
구덩이.
집으로 가야 돼. 구덩이 쪽에는 있고.
어우, 어우, 씨.
네, 여기 이따 걸어 들어갈게요.
음. 구덩이다, 이거.
여기.
각 맞네? 뒤쪽에서. 일 번 쪽.
요 탱크.
음.
핑크.
내려가야겠다.
형은 그 오른쪽 집각 나온다.
안 되겠다.
이거 빠르게 가면 여기로 가야겠는데? 여기 근처.
자꾸 튀었네? 여기 뭐, 뭐지, 여기? 아, 너무 개활지인데?
되겠다. 살짝, 아, 살짝 밑으로 들어가 있는데.
개, 아예 개활지인데? 여기 차 있다. 차 터짐, 여기.
아예 개알지.
여기 차 터짐 방금. 싸우고 있다.
부탄, 부탄 뒤.
아, 여기 올라왔다.
아니.
아, 쓸 수 있는 데가 없는데.
아, 이거 스크스 대가리 한 대, 몸 한 대 안 죽노? 세 명 있다, 삼 번 핑. 스크스 못 쓰겠다.
스커스 원래 안 죽는.
개, 개약하네. 와, 좀 개오반데?
아, 씨.
살릴게.
내려감, 내려감.
이십 초 남았다. 우리 갈 준비해야 돼.
가야 돼, 가야 돼. 피 감고 가자, 피 감고.
오른쪽에도 있네?
싸우지 말고.
아, 오른쪽에도 있다, 이거.
이 집인가, 이쪽?
차 들어온다, 차 들어온다.
아니다, 쟤는 잘 버려, 거야.
막 지나갈 거야. 지나갈 거야.
올 리가 없어. 안 걸렸어. 무상이네, 형아.
아, 요 끝라인이 제일 좋긴 한데.
끝라인 메타 해야겠는데?
다, 다 털어야겠다.
차 있다, 성호.
차 없어.
없음, 없음.
일로 와줘. 혼자 네 운전?
고고고.
아래 개미집이 빨리, 아, 위에 있다.
개미 있다, 그쪽에. 아직도 있네.
이거 정면 가는 게 제일 맞긴 한데.
일 번 또 있다, 일 번 또 있다, 일 번 또 있다, 그쪽에.
여기,
와, 이 다 있는데?
야, 우리,
거기 쓸 수 있어?
어. 위에는 모른다. 위에 있는지 모른다.
개미.
보고 갈게.
집 봐야 될 듯?
일 번까지 먹어볼까?
개미가 무조건,
일 번 클리어 갈게.
위에 있다.
개미, 개미 들어올 듯?
라이딩 준비해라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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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내려, 내려, 내려. 아, 필. 나이스 포. 서클 밖에, 서클 밖에. 신자야, 여기 나무, 여기 나무.
어, 폭 맞았어.
다 죽은 듯?
나 운전 나갈게. 아니야, 다 죽었어? 아, 경박사, 경박사.
다 죽었다, 다 죽었다.
여기 우리가 먹었다, 자리. 앞에 연막 또 있다, 신자, 여기.
요 밑에 끝, 밑에 끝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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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, 살려.
여기, 여기, 여기 사람, 여기 사람. 사번핑 사람.
아이고, 우리 팀 죽었다. 지원 가야겠는데?
나, 나, 투대, 투대.
아, 맞았다.
아, 망한다.
연막, 연막, 연막.
저 살 듯?
저기 밖에 싸운다. 아, 서클 튀었네. 어디 만다.
아, 제발.
내 엉덩이 뒤로 와. 피 먹어, 피 먹어, 피 먹어.
가는 중, 가는 중.
피 먹고 이절로 올라가야겠네. 삼 번 쪽 가야겠네.
가자, 가자. 차 타고 가자.
한번 뺏긴 것 같은데?
먹어, 먹어, 먹어. 뺏겼어? 밀어야지, 그럼. 밀게. 신자하고 내가. 장전해놔라, 총하고, 도킹.
아,
요 바로 앞에.
일 번.
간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일 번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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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
하나, 일 번,
핑 하나 기절.
간다.
일 번 간다, 일 번 간다. 신자야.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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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이스, 나이스. 먹었다, 먹었다. 일 번, 일 번 먹었다, 일 번 먹었다. 차, 차 소리. 나 살려줘야 돼, 신자야.
아, 뭐, 잠시만.
아, 해, 하고 살려줘. 아, 이거 안 걸리네?
아예 걸려, 걸려.
조금만 앞으로.
여기는 걸려, 이쪽 걸려.
아, 앞에 살짝 걸리네. 오른쪽 차 소리, 이쪽 차 소리, 아, 차 소리랑 삼 번 쪽 사람 있다.
여기 걸려, 여기.
어, 쏜다. 이거 그건데, 그로자 소린데?
요 혹시 그 구탄 안 보이나?
풀뱅 조심.
아,
저
일로 소린데, 이거.
어디, 어디, 차, 차 시동 끄는 거 아니야?
잠시만요.
그로자.
요, 요쪽, 요쪽 조심, 요쪽 조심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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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막아내.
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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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 이번, 이번, 이번 앞에, 이번 앞에, 이번 앞에.
오른쪽 끝.
나이스.
요 하나 여기.
사운드. 우리 아래, 우리 아래.
왼쪽 하나 도는 중.
사운드. 핸들 꺼 있나, 진짜. 살짝밖에 없네.
여기나.
폭, 폭, 폭 간다. 지금 세 명 남았거든? 이제 라이딩 한번 할까? 아, 일단 내가 혼자 할게.
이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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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.
어, 앞에 하나. 하나 기절. 둘 기절, 지금 둘 기절 라스트 하나인 것 같은데?
끝났다.
이 번이라는데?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저 끝에 있다. 저 끝에, 저 끝에. 어.
대가리 날림. 끝났다.
그치.
나이스.
나이스. 굿.
어, 첫판 치킨 아니야?
아니다. 이제 두 번, 세 번째 파이다, 세 번째.
소리가.
<laughs> 신장 라이딩 잘 밀었대요. 오, 제일 많이 넣었네, 우리.